아들, 오늘은 사천억 랭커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
요즘은 정말 사천억으로 랭커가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나요?
정말 생각보다 사천억 스쿼드를 찾기 쉽지 않더라.
사천억 랭커들은 주로 어떤 팀인가요?
아직도 뮌헨이 많긴 한데 예전보다 잉글랜드가 많이 보이고 대한민국은 정말 많이 없어졌더라.
그럼 사천억으로 추천하는 스쿼드는 무엇인가요?
이번에는 능력치를 하나씩 다 살펴봤는데 전체적인 능력치는 사실 뒷부분에 나오는 프랑스 구금카 스쿼드가 가장 좋은 것 같다. 올금카를 원하신다면 영상에 있는 포르투갈 올금카 스쿼드도 좋고 이제는 삼천억이 되어버렸지만 얼마 전에 올린 이천억 프랑스 올금카 랭커 스쿼드가 정말 좋으니 다시 한번 추천해본다.
아빠, 그런데 엄마가 요즘 왜 이렇게 잔소리가 심한가요?
아빠가 얼마 전에 주식으로 돈 날려 먹은 거 들켰다.
그래서 아빠가 요즘 술 안 드시고 집에 잘 들어오시는군요.
아들, 엄마 오기 전에 게임이나 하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가정에 큰 힘이 됩니다.